네, 이 사진 본 적 있나요? 성경에 인류 기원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게 아담과 하와잖아. 자식들을 낳아요. 그게 이 사람들입니다. 카인과 아벨. 두 아들을 낳았는데 카인이 농부예요. 아벨은 양치기야. 이 당시는 사람들이 신을 모셨잖아. 주기적으로 막 제사 지내서 조공 바쳐야 된다고. 카인이랑 아벨도 그렇게 했어요. 자기 전공 살려서 카인이 농작물, 아벨은 양을 바쳤는데 이 하나님아가 농작물은 싫어하고 양만 좋아하는 거야. 1년 내내 농작물 바치려고 농사 지었는데 막 거들떠도 안 봐. 근데 또 동생이 바치는 양은 존나 좋아해. 카인이 열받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혼자 막 화를 내요. 툴툴거려. 근데 이 하나님아가 또 뭐라 그래, 카인한테. 너 왜 화냄? 아니 뭐 몰라서 묻는 거야? 신이 눈치가 존나 없어. 여기서 이상한 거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던 카인이 동생인 아벨을 죽였다는 거지, 이렇게. 이게 성경에 나오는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이라고 합니다. 인간 최초의 살인이 존속살인이었다는 거예요. 뭐 성경 내용 그대로 다 말한 건 아닙니다. 조금 다른데 어쨌든 줄거리는 이래. 솔직히 나 같아도 그래. 양꼬치 이거 얼마나 맛있습니까? 아벨이는 양꼬치인데 카인이는 뭐 상추, 깻잎 이런 거나 올려보내고 있으니 받는 사람 입장에서 더 마음에 드는 선물 주는 쪽으로 아무래도 눈이 갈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이 양꼬치를 좋아했던 거야. 이건 내 생각이고, 이 카인과 아벨 사건이 왜 일어난 거냐? 성경을 막 사람들이 해석하기 시작했어. 고대 기록에 동생인 아벨은 단순히 키우던 양만 바친 게 아니래요. 보면 첫 새끼였고 같이 서비스로 뭐 기름도 끼워주고 그랬대. 형인 카인은 첫 수확물이 아니었다는 거지. 대충 농사 짓고 이 품질도 좀 떨어졌기 때문에 이걸 내려다보고 있던 하느님도 키우는 과정을 다 봤을 거 아니야. 아벨이 그래서 못마땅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카인도 처음엔 안 그랬어요. 하나님 기쁘게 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을 거 아니야. 근데 자기 직업이 농부인데 농부가 씨발 농작물 바치지 뭐 산타고 호랑이 사냥에다 바치겠어? 어쩔 수 없는 거야. 자기는 이게 특기니까. 근데 아벨만 좋아해. 뭐 이게 누구의 잘못이 있는 겁니까? 카인이 뭐 딱히 잘못한 게 있어요? 자기 일이 안 풀리니까 이제 질투가 날 수밖에 없겠죠, 동생에게. 좀 보면은 구도가 마치 형제가 아버지에게 인정받으려고 경쟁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제 눈에는 성경에 나오는 카인과 아벨 이야기가 가족 사이의 질투, 부모의 차별, 상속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생기는 형제들의 이 갈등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어요. 집안일 때문에 형제끼리 살인하는 거는 뭐 아직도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태초나 지금이나 인간 사회는 별반 다를 게 없다 이거지. 문명이 발전했을 뿐이지 이 인간성들은 여전하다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는 일본에서 일어난 카인과 아벨 사건을 한번 알아볼 겁니다. 궁금하시면은 어떻게 해야 돼? 조댓구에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좀 해주세요. 자, 2006년 12월 16일 도쿄 신주쿠의 니시 신주쿠 길가에서 수상한 비닐봉다리가 발견됐어. 열어봤더니 안에 토막난 사체가 들어있던 겁니다. 처음부터 이게 사건이 빠꾸가 없어. 일본은 이 사건을 신주쿠 시부야 엘리트 토막 살해 사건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건 사실 예전에 했습니다. 위에 링크를 해두고 이 대형 사건 2주 만에 지금 알아볼 이 사건이 또 벌어진 거죠. 2006년 12월 30일 오후 3시 도쿄의 시부야 주택에서 21살의 무토 유키라는 대학생이 여동생인 20살 무토 아즈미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대. 봐봐. 오후 3시에 남매가 집안에서 얘기를 한다라. 얘들이 뭐 심심해서 수다 떨겠어요? 이거 100% 확률로 싸우는 겁니다. 그럼 왜 싸우는 거냐? 일단 얘가 무토 아즈미야. 2층 자기 방에서 TV를 보고 있었어요. 아즈미는 그라비아 아이돌이 되고 싶었대. 나도 좋아해. 사건 1년 전부터 그래서 예능 프로도 좀 나가 무슨 모델 에이전시 같은 데 소속돼 있나 봐. 나름 팬도 있어서 블로그 관리도 하고 활동을 좀 해요. 영어 시험도 보고 스쿠버 다이빙 자격증도 따고 바쁘게 살아. 자기 일은 좀 똑부러지는 편인데 집이 좀 살아서 애 교육에 뭐 좀 지원을 많이 해주는 것 같기도 해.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오빠들이랑 사이가 안 좋다고. 아즈미의 문제 때문에 사이가 안 좋은 거야. 이 기집애가 한번 가출한 적이 있어요. 그라비아 아이돌 하고 싶다잖아. 이걸 가족이 심하게 반대했다고. 특히 오빠들이 그랬어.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사실 오빠 여동생 사이는요, 오빠들의 장난 때문에 여동생이 막 진저리 치는 그 정도의 시름이지 인간 자체를 싫어하는 건 아니야, 알고 보면. 근데 오빠들이 얘가 진로로 희망하는 그라비아를 하도 반대하니까. 아니, 남친만 생겨도 개쓰레기 새끼 만날까봐 여동생 신경 쓰이는데 그라비아 한다는 걸 어떻게 놔두냐. 이 문제로 진짜 사이가 나빴던 거야. 그래서 아즈미가 가출까지 했던 거고. 집안 분위기상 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오빠들이 공부를 잘해. 큰 오빠가 치과대학에 합격해서 독립해 나간 상태였고 얘는 둘째 오빠입니다. 무토 유키라고 얘도 치대 희망하고 있었어요. 얘네 집이 2층이잖아. 1층이 치과야. 아빠가 하는 데예요. 건물 자체가 부모님 명의고 엄마는 다른 데서 호텔 안에 치과를 개원했고 돈 많고 공부 잘하는 집안인데 막내가 씨발 그라비아라니 이 납득이 되냐?
근데 이 둘째 오빠 무토 유우키는 엄마, 아빠, 큰오빠랑 좀 다른 느낌으로 막내 동생을 반대했어. 얘도 사정이 있는데 삼수생이래. 공부를 안 해요. 성적이 별론데 맨날 방구석에서 게임만 한다고. 그러니까 치대를 가고 싶은 게 아니야, 얘는. 집안 내력이 이러니 부모가 강요했고 뭐 그거를 강제로 그냥 어쩔 수 없이 따르는데 사실은 그러기 싫다고. 그렇다고 딱히 얘가 뭐 하고 싶은 게 있는 것도 아니야. 어차피 집은 잘 살겠다. 용돈 많이 줘. 돈 걱정 없고 아무 생각 없이 시간만 보내고 있던 거지. 진로를 못 찾아서. 얘도 지 나름대로 이런 문제가 있던 건데 동생이란 게 그라비아 한다니까 나도 문제지만 넌 더 안 돼. 이러면서 아즈미에게 화도 좀 내고 스트레스를 풀었던 것 같아. 아즈미는 이런 문제를 자기 소속사에 좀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둘째 오빠랑 3년째 말 한 번 안 하고 있는, 스스로 표현을 해, 이렇게 위험한 관계였다고 밝혔단 말이야. 가출했을 때 유키도 오빠도 아즈미가 안 돌아왔으면 좋겠다고 말한 적이 있어. 사이가 너무 나쁘지? 이런 관계에서 계기가 뭐였는지 모르겠지만 이날 둘이 TV 보다가 대화를 했던 거예요. 아즈미가 오빠들이 부모 말대로 진로 정하는 게 자기 주장도 없고 좀 모자라 보였나 봐. 한심했나 봐. 자기는 하고 싶은 거 스스로 개척하는데. 갑자기 오빠한테 오마에 성적 나쁜 게 공부 안 해서 그렇다고 핑계대지만 사실은 대갈통이노 빠가야로 됐을까? 그래서 하고 싶은 것도 못 찾는 거 아니냐? 존나 비아냥거려. 안 그래도 유우키가 삼수생이잖아. 이런 소리 듣고 안 빡쳐? 이 말에 지 방에 있던 나무칼 가져다가 세수하는 애 뒤에서 막 후려 갈긴 거예요. 여기에 아즈미가 쓰러지자 나무칼 던지더니 수건으로 목을 졸랐어요. 기절했어. 그러자 아예 욕조에 물 받고 머리를 담궈서 익사시켜버립니다. 나중에 부검하니까 아즈미 사체에서 익사의 흔적이 나왔대. 기절한 애 물에 담궈 죽인 거야. 동생이 죽자 여기부터 갑자기 미친 짓을 존나 하는 거야, 이 새끼가. 옷을 벗기고 머리와 사지를 토막내고 머리카락을 칼로 잘라요. 애가 강제지만 의사 준비를 했으니까 인체에 대해 조금은 알겠죠. 치대라도. 관절 하나하나를 다 잘랐대. 이게 말로는 이렇게밖에 제가 설명을 못 드리는데 실제로는 신체 훼손이 더 심하다고 합니다. 막 도려낸 것도 있고 그래요. 시신을 잘게 자른 거지. 하수구에 흘려보냈고 피가 묻은 옷은 뭐 빨아 입었고 하수구로 버리지 못한 부피가 큰 시신도 있을 거야, 부위가. 이거는 쓰레기 봉투에 여러 겹으로 담아서 자기 방 장롱에 숨겼어요.
다음 날 유키가 범인이 예비교 합숙을 가야 했대. 예비교는 우리나라에 없어. 일본에만 있는 제도인데 시험 보는 학생들에게 대학교 시험 미리 관련 학습을 시키는 약간 뭐랄까 학원 비슷한 그런 데인가 봐. 여기 가야 하니까 시신을 빨리 밤새 처리해야 됐던 거지. 공부를 아예 또 포기한 건 아닌가 봐. 도망칠 기회를 본 건진 모르겠지만 이 와중에 또 이상한 게 이 새끼가 예비교 가는 길에 아즈미 속옷을 챙겨요. 집이 연말이라 부모도 없었어. 고향 내려가서 동생과 둘이 있다 일어난 사건인데 어쨌든 돌아올 거 아니냐고 부모님이. 그럼 딸을 찾겠지? 집 나오면서 이런 게 걱정이 됐어요, 유키가. 그래가지고 어떤 핑계를 대냐? 친구에게 자기가 관상용 상어를 받아서 키우고 있었는데 이게 죽어가지고 방에 냄새가 좀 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창문을 열 필요 없다. 별거 아니니까. 뭐 이런 식으로 안심을 시켰다는 거야. 이런 거짓말을 하면 속을 거라고 생각하는 새끼가 어떻게 치대를 가, 이 새끼. 존나 유아틱해, 발상이. 안 걸릴 수가 없어. 부모가 집에 돌아오고 유키는 거기 갔죠, 예비교. 한 4일 지나니까 애 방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대. 사람 부패하는 냄새를 뭐 아무리 비닐에 싸고 장롱에 넣어도 이걸 어떻게 감추냐, 이 빙신아. 엄마가 옷장에서 딸 시신을 찾은 거야. 바로 경찰에 신고했고요. 다음 날 1월 4일 유키가 경찰에 체포되면서 이 사건이 알려진 거죠. 뭐 사건들이 다 그렇지만 특히 일본 사건 이야기할 때 가끔 이상한 부분에서 희한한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봐봐. 이미 아즈미는 12월 30일부터 사라진 상태였다고. 사실 죽은 거지만 부모 입장에선 그런 거잖아. 집에 와서도 애가 안 보이는데 4일 만에 이상한 냄새를 맡고 경찰에 신고했다는 점이 제 기준에선 좀 비상식적입니다. 딸이 뭐 보면 이뻐요. 연예계에 있으니까 각종 촬영도 많고 연기 레슨도 다니고 따로 필요한 자격증 공부도 하고 그렇게 살잖아. 아무리 스케줄이 바빴어도 4일이나 연락이 안 되면 부모는 이상한 점을 느껴야지. 연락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뭐 마냥 기다린 거야? 일본 사건에 이런 일이 꽤 나와요. 부모 자식 간에도 개인 사생활을 뭐 존중하겠다는 건지. 아니 근데 한 집 살잖아. 뭐 하숙생이야? 이해가 좀 어려워 이런 게. 들어보면 부모 성격이 또 그럴만도 하다? 좀 차가운 사람들이고요. 오빠들처럼 심하진 않은데 치과 집안에서 그라비아 아이돌이라는데 당연히 못마땅해 했지. 그러니까 오빠들이 막내한테 지랄을 해도 그러려니 하면서 이 자식들의 싸움을 말리지 않았을 수도 있어. 정리하면 둘째는 유키, 부모가 시키는 일이 싫지만 거절을 못하는, 억지로 공부하는 이런 스트레스가 있었고, 막내는 시키는 일을 거부하면서 생긴 각자의 스트레스가 있는 건데 서로에게 풀었던 거죠. 그래서 사이가 안 좋은 거야. 서로 바보 같다, 뭐 한심하다, 디스하다가 둘째가 선을 넘었던 거지.
사건 직전에는 유키가 항우울제를 복용하고 있었대요. 정신 상태에 문제가 올 정도로 얘도 나름 스트레스가 있었어. 이걸 또 재판에서 자기 변호하는 카드로 사용했는데 그럼 검사는 유키의 과거를 한번 캐봐야겠죠. 우울증 약을 먹을 만큼 얘가 좀 문제가 있는 가정 환경에서 살았나? 집안 분위기 따라가지 않는다고 동생 무시하면서 지도 정작 방구석에 들어앉아 공부 대신 오락만 했잖아. 그러다 삼수해서 우울증이 온 거예요. 아니 지도 병신이면서 동생한테 지랄할 이유가 어딨냐는 거야. 우발적 범행이고 지도 인정하면서 잘못했다고 빌면은 뭐 부모의 강압적인 진로 강요 이런 걸로 나름 선처받았을지도 몰라. 근데 씨발람이 오히려 자기 하고 싶은 일 열심히 하는 동생 죽여놓고 시신 훼손하고 팬티까지 집어간 새끼가 우울증 핑계나 대고 있으니까 이거 더 열받는 거야. 이 와중에 얘네 부모도 가관이에요. 막내인 아즈미가 오빠인 유키에게 사과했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말을 한 거야. 이건 뭐 씨발 뭔 생각이냐? 이것도 보면은 또 부모가 자식들 배려나서 생긴 사건이나 다를 바가 없어. 판결도 이상해요 또. 2008년 재판에서 검사가 유키에게 징역 17년 구형합니다. 판사님 17년 때려줘요 한 거야. 근데 변호사 유키는 우울증에 다중인격도 있대. 이 주장이 인정돼가지고 7년 나옵니다. 사체훼손은 아예 무혐의예요. 이게 무혐의일 수가 없거든. 나름 의학 지식 있고 진짜 손가락까지 마디마디를 다 잘랐어요. 이게 왜 무혐의냐고 씨발 진짜. 그나마 다행인 건 검찰이 항소해가지고 2심에서 사체훼손이 인정됐어요. 그래가지고 최종 12년 확정됐습니다. 이미 다 살고 밖에 나와 있대. 2021년에 만기 출소했고요. 몰라 씨발 뭐하고 사는지는. 뭐 정리하자면은 유키는 아마 아즈미가 부러웠던 게 아닌가 싶어요. 자기는 부모가 강제로 시키는 일 거절도 잘 못하고 있잖아. 그러더니 또 자기가 막상 하고 싶은 게 뭔지도 모르겠어. 시간만 때우는 거야 맨날. 근데 동생이라는 애는 스스로 원하는 거 어떻게든 해 나가고 있었거든. 여기에 약간 열등감이 있는데 그걸 동생한테 드러내버리면 지가 더 병신처럼 보일까봐 너 그라비아 하지마. 우리 집에서 어떻게 그라비아야. 이런 핑계로 반대한답시고 좀 화풀이를 했던 게 아닌가 싶어. 사건이 이렇게 끝났는데 뒤늦게 또 논란이 있습니다. 경찰이 조사하면서 유키가 흉기로 쓴 나무칼 그리고 피해자의 옷 4점을 쓰레기로 착각해 불태워버렸대. 이게 시신훼손이 무혐의가 됐던 이유예요. 증거가 사라져서.
근데 항소심에서 검찰의 논리가 시신 훼손의 정도를 볼 때 이거 증거 없더라도 피고인이 치대 입시 준비하던 사람 아니냐 이런 걸 강하게 주장했어요. 납득시킨 거야, 판사를. 그래서 범인이 시신을 자르는 이유는요, 보통 부피를 줄여서 쉽게 숨기기 위한 이런 이유겠죠. 이 증거품을 경찰이 뻘짓하느라 날려먹었지만 유우키 새끼가 잘라도 너무 잘게 잘랐어. 그래서 그게 오히려 더 강력한 정황 증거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새로운 사건 준비해서 오겠습니다.